작년처럼 재작년처럼 너무 역량을 높여서 똑같이 갈라가지 말고 유지만 해도 괜찮겠다. 근데 특히나 2월생, 6월생, 9월생들 같은 경우는 올해 그닥 그렇게 삼재가 들어와서 눌삼재라고 하더라도 크게 뭐가 잘못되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천하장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주제는요.
네.
2026년 1971년생 56세 돼지띠 운세 알아볼 건데요.
네.
71년생 돼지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어떤 부분에서 많이 힘드셨을까요?
신해생들 눈물바람이 많죠? 눈물바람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에요. 올곧을 때는 굉장히 올곧은 사람들도 많고 내 마음을 많이 주저앉혀놓고 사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리고 과감하기보다는 약간 소심한 분들이 많습니다. 신해생들이 과감하게 치고 나가는 생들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뭘 하나를 하려고 해도 여러 생각을 해야 되고 고민을 해야 되고 시기를 놓쳐서 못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과감하게 치고 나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이분들은 신중에 신중을 기하시는 분들이거든. 한번 생각하고 한번 생각하고 한번 생각해서 차근차근 차근 올라가시는 성격이지 한 번에 확 뭔가를 하던가 한 번에 확 뭐를 때려치던가 하는 성격은 못 됩니다.
그러면 이분들의 그 성향과 성격으로 좀 보자고 하면 좀 어떨까요?
성향은 여성스러운 면이 좀 많으실 거예요. 남자분들도 그렇고 여자분들도 대조적이에요.
네.
대부분 남자분들은 여성스러운 면들이 좀 많을 것이고 달로 다 틀리겠지만은 여자분들은 남자 성향을 가지고 분들이 좀 많고, 그리고 남한테 베풀으라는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내가 나한테 주어진 거에 대해서 내가 올곧게 가슴으로 쓸어안고 내가 주머니에다 챙기는 그런 분들은 신해생들은 조금 드물어요. 내가 있으면 누구를 나눠줘야 되고 남을 도와주면서 내가 커야 되는 사주다 보니 어떻게 보면 인간으로 태어나가지고 고력이 좀 심하신 분들이죠. 그런 게.
이제 그러면 이분들이 이제 2025년 을사년에 좀 어떤 한 해를 이렇게 보내셨을까요?
이분들은 올사년에 55세 했었죠. 55세에는 그닥 나쁜 해는 아니었었어요. 근데 들어오는 삼재가 악삼재가 겹치다 보니까 하던 게 주춤을 해서 좀 멈춰 있는 경우도 많을 것이고 변화 변동이 많은 해가 아니었을까. 그리고 또 몸으로도 치는 형국이 되다 보니 몸으로도 좀 많이 아니 좋은 분들이 많을 거예요. 갑자기 내가 건강하던 사람이 갑자기 우환이라든가 어떤 질병에 갑자기 이렇게 변화 변동이 있었다든가 이런 게 조금 많았을 겁니다. 굉장히 좀 삼재치고는 좀 세게 들어왔어요.
야.
몸으로 치고 들어오는 삼재가 금전으로도 치고 들어오고 몸으로도 치고 들어오는 삼재가 신해생들이었어요.
음.
선생님, 이제 그러면 이분들이 좀 올해 이제 병오년에 들어서면서 삼재시지만 좀 어떤 운세가 좀 있을까요?
네. 올해는 그래도 늘삼재다 보니 조금 매여 있는 게 많을 거예요. 묶여 있는 게.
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해야 되는지 하지 말아야 되는지 결정 기로에 많이 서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 더 역량을 높이기는 조금 힘이 든 부분이고, 그걸 완전히 내려놓자니 그것도 힘이 되는 부분이고, 사실 그닥 좋은 해는 작년 올해가 굉장히 가슴 두려운 시절이 됐을 거예요.
음, 음,
네.
이제 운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분들이 이제, 올해 좀 가장 크게 들어오는 운으로 좀, 예.
네. 가장 크게 들어오는 운이라고 그러면 뭐 금전운이 제일 많이 치는데, 금전운은 올해 그닥 그렇게 영향력이 많다고 보여지지는 않아요.
예.
올해는 건강을 좀 많이 챙겨야 되는 부분이 많을 것이고, 또 아닌 조금 가슴앓이를 하는 부분이 좀 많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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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정사로 인해서 가정의 갈등이라던가, 물론 부부간의 갈등, 자손 간의 갈등 이런 게 조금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잘 챙기고 넘어가셨으면 하는 바람이다.
음. 그러면 그 71년생 돼지띠 분들 중에서 가장 좋은 운기를 좀 가지신 월생은 좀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네. 2월생들, 그 다음에 이분들도 역시나 6월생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9월생들.
2월.
왜 그러냐면 뭘 한다고 하더라도 하는 거에 대해서 원래 2월생, 6월생들은 합의가 들어요.
음,
신해생의 2월생들, 6월생들 이분들은 내 사주궁에 물론 삼재가 두 개라 하더라도 안삼재, 바깥삼재가 들어왔다 하더라도 오히려 그게 전화위복으로 돼서 조금 다른 좋은 기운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 2월생들은 토끼달에 태어나신 분들이고, 6월생들은 양의 달에 태어난 분들이고, 9월생들은 역시나 개의 달에 태어난 분들이에요.
음,
이런 분들이니까 어떻게 내가 맺혀 있는 거를 9월생들이 풀어낼 수가 있고, 6월생들이 풀어낼 수가 있고, 2월생들이 풀어낼 수가 있어요.
음, 음,
삼재가 겹친다고 해서 다 나쁜 게 아니고, 좋은 삼재가 있고 아니 좋은 삼재가 있고, 삼재도 여러 종류입니다.
그쵸.
몸으로 치는 곡성 삼재도 있고, 병마 삼재도 있고, 또 관재 삼재도 있고, 또 가정이 깨지는 파행 삼재도 있는데, 이분들은 사실은 올해는 금전으로 많이 영향력을 펼치려고 하지 마시고 가지고 있는 거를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음,
올해는 눌러서 작년에 힘들었던 부분을 올해 고를 하나 풀어서 하나를 작년처럼 재작년처럼 너무 역량을 높여서 똑같이 갈라가지 말고 유지만 해도 괜찮겠다. 근데 특히나 2월생, 6월생, 9월생들 같은 경우는 올해 그닥 그렇게 삼재가 들어와서 눌삼재라고 하더라도 크게 뭐가 잘못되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분들이 그 71년생 분들이 올해 좀 가장 주의를 좀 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인간 구설이죠.
아,
특히도 첫째도 인간 구설.
아,
구설. 또 하나는 내년에 이분들이 올해 하반기에는 그래도 눌삼재라고 하더라도 하반기 쪽에는 운세가 좀 들어오다 보니, 내년에 운세가 좀 들어오다 보니, 내년에 날삼재라고 하더라도 내년에 운세가 들어오다 보니 이제 가정으로 두고 올 가을 후반기, 하반기 정도에는 조금 뭔가가 조금 안정이 돼서 내년에 이제 날삼재 때는 그래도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내년에는 조금 영향력을 좀 펼치지 않으려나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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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뭐 인복이 구설을 아까 조심하라고 하셨는데 그 인복이 조금 없는 분들이 많나요?
예. 인복이 없는 게 아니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네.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약간 소심한 스타일이에요.
아,
약간 소심한 스타일이다 보니까 어떤 게 작은 거에 하나가 툭 들어오면 나를 놓고 직장이 됐던 아니면 영업을 하시던 아니면 관직에 있던 나를 놓고 이러쿵 저러쿵 하는 해가 올해가 조금 비춰진다고 봐요. 첫째는 행동거지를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너무 욕심을 조금 안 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욕심을.
이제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조언이나 충고해 주시고 마무리를 좀 해볼게요.
71년생 56세 되시죠. 올해 병오년에 이제 해가 밝았습니다. 물론 삼재가 다 안 좋은 건 아니지만 좋은 삼재도 좋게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분명히.
음, 음,
그러니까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올해는 마음을 좀 추스리고 다시 한번 추스려서 영향력을 펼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반반이에요.
음,
좋은 일이 반, 아니 좋은 일이 반인 것 같아요. 그러니 지금은 외부보다는 여태까지 해왔던 것보다는 안에 집 안으로다가 조금 단도리를 좀 하셔서 집 안을 좀 튼튼하게 다져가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으니까 너무 힘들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힘든 건 다 똑같아요.
음.
띠별로도 뭐 다 안 힘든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꼭 집어서 그 사람이 힘들다 하면, 본인이 힘들다 하면 왜 힘든지 원인을 찾아봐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원인을 찾아보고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 한 번씩 이렇게 돌아가는 것도 괜찮고, 꼭 직진으로만 갈라가지 마시고 한 템포 쉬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중년으로 들어서면서부터 대운이 지금 비치는 형국이다 보니 좋은 일이 비치려면 한 템포 조금 주춤합니다.
그쵸. 그쵸.
좋은 일이, 예, 좋은 기운이 올라면 한 템포 주춤한다 생각하시고, 내가 지금 좋은 일이 내년에는 올 하반기 들어서 내년 상반기부터 내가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고 하니 들어와서 내가 올해는 조금 주춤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마음에 좀 위안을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는 그래도 올 하반기 9, 10월 넘어 내 생일달 넘어서면서부터는 그래도 내년 운기로 들어가서 괜찮습니다. 신해생의 9월생들은 남녀를 통틀어서 올해 9월이 지나가면 하반기 내년 운세가 들어오니까 그거를 한번 잘 생각하셔가지고 내가 지금 조금 힘든 부분은 내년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겠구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